소소한 다육생활을 하고 있는 내사랑내반쪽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창가에 있는 아이들 영상에 담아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저희 언니가 항암치료 1차 때문에 아침 일찍 병원에 들어가야 해서 저희 신랑과 함께 언니를 병원에 잘 내려다 드리고 또 1차 항암치료 잘 하게끔 기도도 하고 조금 전에 직장에 도착을 해서 시간의 여유가 있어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수연인데요. 색감이 아주 아주 빨갰는데 요 근래 다시 초록색으로 물이 빠지더니 어제부터 조금 날씨가 많이 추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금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수연의 모습입니다. 제가 처음 들였을 때 이 아이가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 빨갛지 않고 되게 초록초록하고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많이 많이 싱싱하지 않아 가지고 조금 안쓰러운 그런 모습을 제가 영상에 담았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아이들이 풍성하게 얼굴을 많이 많이 이렇게 내주고 있답니다. 이제는 봄이 온 것을 얘네들이 먼저 아는 것처럼 이렇게 새로운 잎장을 내주면서 잎장에 좀 생기가 도는 모습이 이렇게 예쁜 화분에 보여주어서 이제는 얘가 정말 잘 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하는 수연입니다. 아주 풍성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맞은편에는 이렇게 거울인데요. 이 거울에 비친 이 수연이 모습도 아주 아주 예쁘게, 더 풍성하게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행복한 꽃그릇 달구지 화분에 제가 작년에 구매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수연이를 심고 나니까 정말 정말 어울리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이 아이가 많이 많이 하엽을 좀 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하엽도 정리를 해주고 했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조금 말끔해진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빨간색과 초록색과 이렇게 햇빛에, 아침 햇볕에 반짝이는 이 모습을 보니까 정말 정말 행복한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분 좋은 하루 우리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또 이렇게 반대쪽에 있는 요 아이는요, 제가 작년에 이게 화단에서, 직장 화단에서 이렇게 땅에 심어서 키우던 아이인데 이렇게 아이들이 풍성하게 참 잘 자랐는데 이 실내로 들이면서 여기 있던 잎장 아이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지금 수형이 참 안 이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부터 아니면은 내일부터 날씨가 좀 풀린다고 해서 조금 더 따뜻해지면은 다시금 이 아이를 적심을 조금 이렇게 이렇게 좀 적심을 해서 얘는 새로운 뿌리를 내고요. 아니면은 다시 밖으로 따뜻한 날씨가 된 밖으로 다시 땅에다 심어서 다시 얘를 좀 더 풍성하게 할지는 조금 더 궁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적심을 할지 아니면 다시 화단에 다시 올라가서 예쁜 아이를 이렇게 키워야 될지 조금 더 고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안쪽에는 잎장이 굉장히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안쪽에 이렇게 다 자동 잎꽂이들하고 뿌려놨는데 지금 아이들이 안에 보면은 잎꽂이가 참 잘 된 것 같아요. 자동 잎꽂이가. 이 아이는 이렇게 아주 작은 콩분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좀 전까지 생각을 했는데. <laughs> 이 아이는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체리 춥스, 춥스철화. <laughs> 춥스철화, 체리 춥스는 뭐지? 춥스철화를 제가 이렇게 품어다가 키웠는데요. 이 아이는 제가 품어와서 식재를 하고 지금까지 변함없이 이렇게 그 위치에 이렇게 그대로 있어요. 좀 더 짱짱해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시들지도 않고 지금 이렇게 이 아이가 탱글탱글하고 예쁘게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입장이었는데 제가 그 아이를 생각해서 이 아이를 품었었는데 저에게 온 이 춥스철화는 아직까지 그때 그 모습 그대로 세 달 전에 품어왔던 그 모습 그대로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답니다. 날이 많이 추워서 그런지 지금 성장을 조금 지금 멈춘 것 같아요. 이렇게 체리, 아니 춥스 철화였습니다. 춥스 철화. 그리고 여기는 홍매화, 이 아이도 잎장을 많이 많이 떨고 갖고 걱정을 했는데 아래쪽에 자동 잎꽂이가 돼가지고 쪼꼬미 아이들이 이렇게 뿔뿔 올라오고 있는 홍매화의 모습이고요. 저 아이는 토레스라는 아이입니다. 토레스. 좀 햇빛 본다고 한쪽으로 기우뚱 돼 있어 갖고 제가 방향을 좀 틀어줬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아주 조금이 자구도 이렇게 <laughs> 옆을떼기 한 개 쭉 나온 모습을 하고 있는 토레스의 모습입니다. 제가 이 아이를 영상으로 어느 고수님들께서 보여주시는 아이를 봤는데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묵어가는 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처음 제가 뭔지도 모르고 데려왔었는데 제가 데리고 온 다음에 한 2달 있다가 고수님께서 토레스라는 아이를 영상에 보여주셔가지고 이 아이가 저렇게 자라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도 그 영상 보면서 조금 더 멋진 수형으로 만들어 볼까 해서 저렇게 지금 키우고 있답니다. <laughs> 그리고 이 뒤쪽에는요, 여우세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저에게 온 지 한 2년 됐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아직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작년 겨울에도 이 아이가 냉해 입어가지고 제가 뿌리를 적심을 해가지고 지난 봄에 제가 얘를 새로운 뿌리를 내서 제가 이렇게 키웠는데요. 다행히 이 아이가 작년 봄에 뿌리를 좀 활착을 잘 해줘가지고 이렇게 두 아이가 정상적으로 조금 작아졌지만은 정상적으로 잘 자라주고 있답니다. 지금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깜찍한 아이였는데 이렇게 자란 거 보니까 참 대견하다는 생각을 하네요. 가까이 보면요, 이런 식으로 아이가 돼 있어요.
이 아이는 지금 그때 냉해를 좀 많이 입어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좀 작아졌는데요. 타협이 조금 많이 져가지고 조금 떨어져 나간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지금 이렇게 작지만 짱짱하게 잘 자라주고 있는 여우새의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같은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이 아이는 얼굴이 좀 많이 큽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아래 입장 보시면은 굉장히 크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시간이 가니까 이 아이 역시도 이렇게 조금 묵어 가려는 듯이 입장을 짤막짤막하게 이렇게 지금 커나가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조금 여볼때기에 좀 자구 좀 내주면은 참 예쁠 텐데 현재적으로는 아직 자구의 모습은 보이고 있지 않는 그런 여우새이라는 아이입니다. 아, 이 아이 이름 생각났어요. 베라 하긴스. <laughs> 베라 하긴스입니다. 묵으면은 아주 노랗고 노랗고 예쁘게 자라는 아이인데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묵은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이렇게 아직까지 살구빛으로 조금 보이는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베라 하긴스. <laughs> 조금만 건드려도 입장이 후두두둑 아주 무서운 그런 아이네요. <laughs> 아, 이렇게 보니까 또 아이가 아까보다는 조금 더 눈에 띄는 게 빨갛게 또 물드는 게 약간 보이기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을 창가 쪽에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는 아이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이 수연이가 너무너무 상당히 예쁘네요. 이렇게 빨갛게 물 들어가는 모습이 참 예쁩니다. 얼른 따뜻한 봄이 와서 우리 아이들이 더 예뻐져서 저희 언니도 이렇게 더 예뻐진 모습으로 퇴원을 할 수 있었으면 하네요. 오늘 저희 언니가 1차 항암 때문에 입원을 했는데요. 2박 3일이 걸릴지 3박 4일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언니도 잘 견디고 치료 잘 받을 거라고 저에게 화이팅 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언니도 저도 화이팅 하면서 또 올봄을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힘든 그런 시기 저희 언니도 말끔하게 나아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저도 많이 많이 도와줄 거고요. 저 역시도 영상을 요즘에 많이 못 올리고 있어요. 요 근래에 계속 언니가 집에 있을 때는 아침 저녁으로 시장도 봐주고 또 좋은 음식 찾아다닌다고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도 저 영상 많이 떠나지 마시고요. 제가 가끔씩 올려주는 영상 <laughs> 그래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햇살 날에 바람은 굉장히 차갑습니다. 목도리 꼭 두르시고요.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오늘 아침 시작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반쪽이는 오늘도 이렇게 우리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눈요기 하면서 이제 또 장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맛있는 아침 드시고 또는 친구분들과 지인들과 멀리 가시지 마시고 가까운 커피숍에서 이렇게 밖에 보시면서 힐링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반쪽이가 바라겠습니다. 바람이 정말 정말 찹니다. 손끝과 발끝이 너무너무 시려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반쪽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출근하는 차들이 많이 많이 다니고 있네요. 버스도 다니고 있고 <laughs> 지금 다대포는 이렇게 파란 하늘로 아주 아주 깨끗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바닷가 보시면서 힐링 힐링 하시고 행복한 오늘은 목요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